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영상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 농담이에요. 하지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dating 앱은 수십 개, 소개팅은 끝없이 이어지는데 왜 찐으로 잘 맞는 사람은 안 나타날까요? 내가 볼 때 괜찮은 사람인데 만나보면 묘하게 실망스럽거나 혹은 처음엔 완벽했던 사람이 석 달만 지나면 격하게 짜증나는 사람으로 변하는 미스터리한 현상 경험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제 친구 민지 이야기 좀 들려드릴게요. 민지는 네임브랜드 회사 마케팅 팀장이고 인스타그램 팔로워도 제법 많은 인플루언서인데요. 겉보기엔 흠잡을 데 없는 그녀의 연애 이력은 음, 솔직히 재난영화에 가깝습니다. 나는 왜 항상 찌질함만 만나게 되는 걸까? 민지가 소주잔을 비우며 한숨을 푹 내쉬었죠. 그런데 어느 날 그녀에게 작은 깨달음이 왔습니다. 문제는 남자들에게 있는 게 아니라 그녀 자신의 마법의 쓰레기 남자 끌어당기기 능력에 있었던 거죠. 오늘은 바로 이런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리가 계속해서 같은 유형의 사람에게 끌리고 같은 패턴의 실패를 반복하는 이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정말 나에게 맞는 건강한 관계를 만들 수 있는 사람을 알아볼 수 있는지 커피 한 잔 들고 편하게 시청하세요. 지금부터 우리 dating의 심리학을 재미있게 파헤쳐 볼 테니까요. 일. 자기 이해. 내가 뭘 좋아하는지 알아야 뭘 골라 먹지. 자, 여러분. 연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뭘까요? 네, 맞아요. 상대방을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먼저 나 자신을 이해하는 게 핵심이랍니다. 제 얘기를 잠깐 할게요. 이십 대 초반에 저는 아, 민망하네요. 정말 자신감 바닥에 타인의 눈치만 보던 사람이었어요. 누가 저한테 점심 뭐 먹을래? 라고 물어봐도 아, 뭐든지 좋아요. 다 잘 먹어요. 라고 답하는 그런 사람이었죠. 다들 한 번쯤 해봤죠? 이런 제가 연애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딱 봐도 재앙이죠. 상대방이 뭘 좋아하는지만 신경 쓰다가 정작 내가 뭘 좋아하는지는 까먹는 거예요. 결국 데이트 코스도 대화 주제도 심지어 관계의 속도까지 전부 상대방 페이스에 맞춰주다가 어느 순간 아, 이거 나 아닌데? 라는 느낌이 확 오는 거죠. 이게 바로 심리학에서 말하는 자아 경계 문제랍니다. 쉽게 말해서 내가 어디서 끝나고 상대방이 어디서 시작되는지 구분이 안 되는 상태죠. 남의 감정과 필요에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다 보면 내 감정과 필요는 무시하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필요한 건 나 탐구 여행입니다. 궁금하시죠? 간단해요. 오늘 저녁에 노트를 펴고 이런 질문들에 답해보세요. 내가 정말 즐거웠던 데이트는? 연애할 때 절대 양보할 수 없는 내 가치는? 과거 연애에서 반복되는 패턴은? 내가 파트너에게 기대하는 세 가지는? 어머, 이렇게 간단한 질문인데 답변하기 어렵다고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셀프 데이트가 시급합니다.
나 자신과 데이트하면서 내가 뭘 좋아하고 싫어하는지 알아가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뜻이죠. 실제로 제 구독자 중 한 분은 한 달 동안 매주 토요일마다 혼자 데이트를 했다고 해요. 영화도 보고 카페도 가고 전시회도 가면서 자기가 뭘 좋아하는지 탐험했대요. 결과는 그 후에 만난 사람과 지금 일 년째 행복한 연애 중이랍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알게 되니까 그런 사람을 알아볼 수 있게 된 거죠. 이 관계 유형에 의해 당신의 연애 스타일은? 자, 여러분. 우리 모두 각자의 연애 스타일이 있어요. 마치 패션 스타일처럼요. 어떤 사람은 미니멀한 스타일, 어떤 사람은 화려한 스타일이 있듯이 연애도 그렇답니다. A. 애착 스타일. 당신의 연애 디엔에이. 심리학에서는 이걸 애착 스타일이라고 부르는데요. 쉽게 말해 연애 디엔에이 같은 거예요. 대표적인 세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일. 밀착형. 여러분 중에 오늘 뭐해? 뭐해? 밥 먹었어? 자니? 를 삼십 분 간격으로 보내는 분, 혹은 받아본 경험이 있는 분, 손 들어보세요. 아, 다들 경험이 있으시네요. 이런 밀착형은 연락이 생명이에요. 카톡 일만 떠 있어도 불안해지고 데이트 후에도 집에 도착했는지 확인 문자는 필수죠. 실제로 제 동생 준호는 여자친구와 하루에 카톡을 오백 개씩 주고받는데요. 여러분, 오백 개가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깨어있는 열여섯 시간 동안 삼십 분마다 문자를 주고받는다고 해도 서른두 개예요. 그런데 오백 개라니 손가락 관절염 올 것 같아요. 이 독립형. 반대편에는 독립형이 있어요. 이들의 모토는 연애에도 내 삶은 내 삶입니다. 주 삼 일은 데이트, 주 이 일은 친구 만남, 주 이 일은 혼자만의 시간으로 철저히 분배해요. 우리 회사 디자이너 소영이가 딱 이런 스타일인데요. 남자친구가 오늘 보자고 해도 이미 계획된 나만의 시간이면 단호하게 오늘은 안 돼, 내일 보자라고 말한대요. 처음엔 남자친구가 서운해했지만 지금은 오히려 소영이의 이런 독립적인 모습을 존중한대요. 이렇게 자기 영역이 확실한 사람은 관계에 빠져 자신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드물어요. 하지만 가끔은 너무 독립적이라 상대방이 소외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삼. 롤러코스터형. 마지막으로 롤러코스터형. 이 유형은 음, 드라마에 자주 나오는 유형이죠. 사랑해, 미워해, 보고 싶어, 보기 싫어가 하루에도 몇 번씩 바뀌는 거예요. 어제는 너무 좋아해 라고 하다가 오늘은 우리 그만 볼까? 라고 문자를 보내고 내일은 또 미안해, 화났었어 라고 하는 정말 롤러코스터 같은 감정선을 가진 사람들이죠. 최근 인기 드라마에서 남녀 주인공이 이런 유형이었는데 십육 부작 동안 네 번 헤어졌다 다시 만났어요. 보는 내내 아, 진짜 피곤하겠다 생각했는데 현실에서도 이런 커플 많습니다. 주변에 한 쌍씩은 있죠, 맞죠? 여러분은 어떤 유형인가요? 알면 알수록 자신과 상대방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B. 갈등 해결 방식. 싸울 때 당신의 스타일은? 자, 이제 갈등 해결 방식에 대해 알아볼까요?
연애하면 당연히 싸우게 됩니다. 싸우지 않는 커플은 둘 중 한 명이 참고 있거나 둘 다 로봇이거나 아니면 서로에게 완전 무관심한 거예요. 일. 즉각 해결형, 지금 당장 해결해. 이런 사람들은 문제가 생기면 절대 잠을 못 자요. 상대방이 내일 얘기하자고 해도 아니, 지금 해결해야 돼 라고 고집을 부립니다. 회사에서도 이메일 확인했어요? 라고 물어보고 삼 분 뒤에 혹시 제 이메일 보셨나요? 라고 또 물어보는 그 상사와 비슷한 느낌? 답답함을 참지 못하는 성격이죠. 이 숙고형, 일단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 반대로 이 유형은 갈등이 생기면 지금은 말하기 어려워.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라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에게는 감정을 정리하고 생각을 정돈할 시간이 꼭 필요해요. 제가 바로 이런 스타일인데요. 논쟁 중에 갑자기 지금 말 못하겠어. 잠깐만. 이라고 하면 상대방이 더 화를 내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런데 사실 그 순간 제 머릿속은 완전히 백지 상태거든요. 말 그대로 맹해지는 거죠. 삼. 화산형 괜찮아. 괜찮아. 폭발. 이 유형은 겉으로는 괜찮아, 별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속으로는 모든 것을 기억하고 있다가 어느 순간 폭발하는 스타일입니다. 우리 엄마가 딱 이런 스타일이신데요. 아빠가 뭘 잘못해도 항상 됐어, 괜찮아 하시다가 어느 날 갑자기 당신 십 년 전에 이것도 그랬고 오 년 전에는 저것도 그랬지 라며 과거사를 다 들추시는, 다들 이런 사람 주변에 한 명씩은 있으시죠? 여러분, 자신의 갈등 해결 스타일을 알면 상대방과 싸울 때 훨씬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답니다. 삼. 건강한 파트너 찾기. 쓰레기 탐지 레이더 설치하기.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어떻게 하면 건강한 파트너를 찾을 수 있을까요? 쓰레기 남녀를 피하는 탐지 레이더를 함께 설치해 봅시다. A. 성장 마인드셋. 인생은 계속되는 업그레이드. 가장 먼저 봐야 할 것은 그 사람이 성장 마인드셋을 가졌는지 여부예요. 쉽게 말해, 나는 계속 발전할 거야, vs 나 이대로가 좋아의 차이죠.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들의 특징. 새로운 것을 배우는 걸 즐김. 실패를 배움의 기회로 봄. 아직 못하는 것과 절대 못하는 것을 구분함. 반면 고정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들은 난 원래 이런 사람이야 라는 말을 자주 함. 변화와 도전을 두려워함. 실패를 자아의 부정으로 받아들임. 실제 사례를 들어볼게요. 제 친구 중에 직장인 A와 B가 있는데 둘 다 같은 회사에서 해고됐어요. A는 이번 기회에 내가 정말 하고 싶었던 분야를 공부해봐야겠다며 온라인 강의를 듣기 시작했고, B는 아, 세상이 불공평해. 내가 뭘 잘못했다고 이런 일이 나한테 생기지? 라며 몇 달을 우울하게 보냈죠. 두 사람 중 누구와 연애하고 싶으신가요? 당연히 A죠. 인생은 예측 불가능한 일들의 연속인데 그때마다 성장하려는 사람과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함께 이겨낼 수 있을 거예요.
B. 정서적 지능 이큐 높은 사람이 연애도 잘해요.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정서적 지능 이큐입니다. 머리가 좋은 것 아이큐보다 때로는 감정을 잘 다루는 능력 이큐의 관계에서는 더 중요하죠. 높은 이큐를 가진 사람의 특징. 자신의 감정을 인식하고 표현할 수 있음. 상대방의 감정에 공감할 수 있음. 갈등 상황에서도 감정을 조절할 수 있음. 낮은 이큐의 위험 신호. 너 왜 그렇게 예민해? 라고 자주 말함. 상대방이 힘들어할 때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해 라는 식으로 대답함. 자신의 감정을 폭발시키거나 아예 표현하지 않음. 제 친구 중에 연애 칠 년 차인 커플이 있는데요. 그들의 비밀은 감정 체크인이라는 걸 한대요. 일주일에 한 번씩 이번 주에 어떤 감정을 많이 느꼈어? 라고 서로에게 물어보는 시간을 가진다고 해요. 처음엔 어색했지만 지금은 서로의 내면을 이해하는 소중한 시간이 됐대요. 이큐가 높은 사람은 나 지금 짜증나 라고 솔직하게 말하면서도 그 감정을 상대에게 함부로 표출하지 않아요. 그리고 상대방이 힘들 때 괜찮아질 거야 라는 말보다 많이 힘들었겠다 라며 공감해주죠. C. 가치관의 일치. 삶의 퍼즐 조각이 맞아야 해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핵심 가치관의 일치입니다. 취향이 비슷하면 데이트 코스 정하기는 쉽지만 인생의 큰 그림을 그릴 때는 가치관이 중요해요. 핵심 가치관에는 이런 것들이 포함됩니다. 가족에 대한 생각, 결혼, 아이, 부모님과의 관계, 일과 삶의 균형, 커리어 중심, 여가 중심, 돈에 대한 태도, 저축형, 소비형, 종교와 정치적 견해. 제 구독자 중 한 분이 보내주신 사연인데요. 그분은 채식주의자였는데 남자친구는 고기를 너무 좋아했대요. 처음엔 사소한 차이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것이 단순한 식습관이 아니라 동물권, 환경 등에 대한 근본적인 가치관 차이라는 걸 깨달았죠. 결국 헤어졌다고 해요. 물론 모든 것이 백 퍼센트 일치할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이 정말 양보할 수 없는 가치는 무엇인지 생각해보세요. 그리고 그 부분에서 파트너와 어느 정도 일치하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실전, 좋은 사람 알아보는 법. 자, 이제 실제로 누군가를 만났을 때 그 사람이 진짜 좋은 사람인지 알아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A. 의미 있는 대화. 그냥 밥 먹고 영화 보는 데이트는 그만. 소개팅에서 취미가 뭐예요? 어떤 음식 좋아하세요? 같은 질문만 주고받다 보면 열 번 만나도 그 사람을 제대로 알 수 없어요. 더 의미 있는 질문을 해보세요. 예를 들면, 요즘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언제였어요? 인생에서 가장 자랑스러운 일은 뭐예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요? 이런 질문들은 상대방의 가치관, 열정, 삶의 방향성을 알 수 있게 해줍니다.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심리학자 아서 아론이 서른여섯 가지 질문으로 사랑에 빠지는 실험을 했다고 해요. 서로 모르는 사람들이 이 서른여섯 가지 질문에 답하면서 대화를 나누었더니 놀랍게도 많은 커플이 실험 후에 실제로 연애를 시작했대요.
물론 모든 커플이 그렇진 않았지만요. 질문의 예시로는 당신의 완벽한 하루를 묘사해주세요. 당신이 가장 감사하게 생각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같은 것들이 있었어요. 오늘 데이트가 있다면 넷플릭스 보는 대신 이런 질문으로 대화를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B. 스트레스 테스트. 힘든 상황에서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 보여요. 사람의 진짜 성격은 스트레스 상황에서 드러납니다. 소개팅이나 초반 데이트에서는 누구나 최선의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지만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그 사람의 본 모습이 나오죠. 이런 상황을 관찰해보세요. 식당에서 주문이 잘못 나왔을 때, 교통이 막혀 약속 시간에 늦었을 때, 영화표가 매진되었을 때, 특히 서비스업 종사자들에게 어떻게 대하는지 주의 깊게 봐야 해요. 웨이터나 택시 기사에게 무례한 사람은 언젠가 여러분에게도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 경험담을 하나 들려드릴게요. 전 남자친구와 첫 해외여행을 갔는데 공항에서 비행기가 여덟 시간이나 지연됐어요. 그때 그 사람이 공항 직원에게 소리를 지르고 내가 얼마나 중요한 사람인데 이런 취급을 받아 라고 했던 모습을 절대 잊을 수 없어요. 그때 깨달았죠. 아, 이 사람이 나한테도 언젠가 이럴 수 있겠구나. C. 시간의 마법. 삼 개월은 기본, 사 계절은 황금룰. 사람을 정말 알아가는 데는 시간이 필요해요. 심리학자들은 새로운 관계에서 허니문 기간이 약 삼 개월 정도 지속된다고 해요. 이 기간 동안은 상대방의 단점이 눈에 잘 안 들어오고 모든 게 장밋빛으로 보입니다. 진짜 그 사람을 알고 싶다면 사계절 법칙을 따라보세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을 함께 보내면 그 사람의 다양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여름에는 더위에 짜증내는 모습, 겨울에는 감기에 걸렸을 때의 모습, 명절에 가족들과 어떻게 지내는지, 직장에서 스트레스 받았을 때 어떻게 푸는지. 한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이 자신의 단점을 드러내기 시작하는 시점은 평균적으로 관계 시작 후 사 개월 정도라고 해요. 그러니 최소한 육 개월은 지켜보는 게 좋습니다. 오. 경계선 그리기. 사랑도 룰이 필요해. 건강한 관계를 위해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바로 경계선입니다. 경계선은 딱딱한 담장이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기 위한 가이드라인이에요. A. 나만의 레드라인, 이건 절대 안 돼요. 여러분만의 절대 안 되는 것을 명확히 하세요. 이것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신체적 언어적 폭력, 거짓말이나 속임, 전 애인과의 부적절한 접촉, 재정적 무책임함. 제 친구 중 하나는 데이트 중 상대방이 세 번 이상 전화기를 본다면 다시는 만나지 않는다는 룰이 있대요. 조금 엄격해 보일 수도 있지만 그녀에게는 존중이 가장 중요한 가치이고 데이트 중 전화기를 자주 보는 행동이 그것을 위반한다고 느끼는 거죠. 여러분의 레드라인은 무엇인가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B. 소통의 기술, 나 지금 이렇게 느껴. 경계선을 설정했다면 이를 어떻게 전달할지도 중요합니다. 비난하는 너는 항상 이래 보다는 나는 이럴 때 이렇게 느껴 하는 표현이 훨씬 효과적이에요. 예를 들면 너는 왜 항상 늦는 거야? 정말 예의가 없네. 약속 시간보다 삼십 분 늦으면 내가 소외감을 느껴. 시간을 지켜줬으면 해. 너 왜 그렇게 돈을 막 써? 정말 철이 없네. 갑자기 큰 돈을 쓰는 것에 대해 미리 상의했으면 해. 그래야 내가 안정감을 느낄 수 있어. 이런 나 전달법은 상대방의 방어적인 반응을 줄이고 서로 솔직한 대화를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C. 존중의 증거. 그 사람이 당신의 경계를 존중하나요? 경계선을 설정한 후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방이 이를 존중하는지 관찰하는 것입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예를 들어, 오늘은 친구들과 약속이 있어서 못 만나라고 했을 때 좋은 반응, 알겠어, 재밌게 놀다 와. 경고 신호, 정말 나보다 친구가 더 중요해? 또는 그 주제에 대해 더 이상 얘기하고 싶지 않아라고 했을 때 좋은 반응, 알겠어, 불편하게 해서 미안해. 경고 신호, 뭐야, 그냥 얘기하는 건데 왜 그래? 경계선을 무시하는 행동이 반복된다면 그것은 미래에 더 큰 존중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초기에 이런 패턴을 발견하면 진지하게 대화하거나 최악의 경우 관계를 재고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육. 현실적인 사랑. 로맨스만으로는 살 수 없어요. 마지막으로 사랑은 아름답지만 현실적인 측면도 무시할 수 없어요. 로맨스 영화에서는 보여주지 않는 일상의 측면들이 장기적인 관계에서는 매우 중요하죠. A. 라이프 스타일, 호환성. 함께 살기 편한 사람인가요? 두 사람의 일상 습관이 너무 다르면 함께 사는 것이 고통이 될 수 있어요. 체크해볼 포인트. 수면 패턴 아침형 vs 저녁형. 청결도 깔끔함 vs 살짝 지저분함. 소음 선호도 조용함 vs 시끌벅적함. 사회성 자주 외출 vs 집콕 선호. 제 한 구독자 커플은 결혼 전 일주일 동안 여행을 통해 이런 생활 호환성을 테스트했대요. 여행 중에는 스문의 시간을 함께 보내기 때문에 서로의 습관을 더 잘 알 수 있었다고 해요. 결과는 그들은 몇 가지 생활 습관 차이를 발견했지만 서로 조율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판단하고 결혼을 결정했대요. B. 재정적 가치관. 돈 문제는 정말 중요해요. 돈 이야기가 낭만적이진 않지만 재정적 가치관의 차이는 관계에서 가장 큰 갈등 요소 중 하나예요. 체크해볼 포인트. 저축과 소비의 균형. 큰 금액에 대한 결정 방식. 부채에 대한 태도. 재정적 목표 집 구매, 여행, 조기 은퇴. 돈 얘기를 직접 하기 어렵다면 간접적으로 알아볼 수 있어요. 로또에 당첨된다면 뭘 하고 싶어요?
은퇴 후의 삶을 어떻게 그리고 있어요? 지금까지 가장 만족스러웠던 지출은 뭐였어요? 이런 가벼운 질문들을 통해 상대방의 재정 가치관을 엿볼 수 있습니다. C. 디지털 호환성. 현대 연애의 새로운 과제. 스마트폰과 에스엔에스가 일상화된 요즘 디지털 호환성도 중요한 요소가 되었어요. 체크해볼 포인트. 메시지 응답 시간 기대치, 에스엔에스에서의 관계 공개 정도, 휴대폰 사용 시간과 패턴, 디지털 프라이버시에 대한 태도. 제 친구 중 한 명은 남자친구가 자신의 메시지에 몇 시간씩 답장을 안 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반면 남자친구는 일할 때는 전화기를 멀리 두는 게 습관이야 라고 했죠. 결국 그들은 타협점을 찾았어요. 급한 일이면 전화를 하고 중요하지 않은 것은 답장이 늦어도 괜찮다는 규칙을 만들었죠. 디지털 생활에 대한 기대치도 솔직하게 이야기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휴, 오늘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네요. 제 옆에 커피 한 잔 놓고 수다 떨듯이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내용을 정리해볼게요. 일. 좋은 연애의 첫걸음은 자기 이해. 나를 모르는데 누굴 제대로 사랑할 수 있겠어요? 이 사람마다 애착 스타일과 갈등 해결 방식이 달라요. 서로의 스타일을 이해하면 갈등의 절반은 해결됩니다. 삼. 좋은 파트너는 성장 마인드셋, 높은 이큐, 비슷한 핵심 가치관을 가진 사람입니다. 사. 의미 있는 대화, 스트레스 상황 관찰, 충분한 시간은 상대방을 진정으로 알아가는 열쇠입니다. 오. 건강한 경계선 설정과 소통은 관계의 지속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육. 사랑에도 현실적인 측면이 있어요. 라이프 스타일, 재정, 디지털 호환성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사랑은 단순히 운이나 운명의 문제가 아닙니다. 자기 이해, 효과적인 소통, 현명한 선택이 모여 건강한 관계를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을 공유하며 마치겠습니다. 완벽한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니라 완벽하지 않은 당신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을 찾으세요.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연애와 인간관계 팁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